야, 근데 그로자님 목소리 너무 좋지 않냐?
가이드인 척 그로자에게 시.
힘쎈 너구리 눈앞이 깜깜해졌다. 당신의 유튜버에게 투표하세요. Right now. 이번에 배틀그라운드 공식 유튜브 채널에 에란겔 스토리에 관한 영상이 다시 한번 업로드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저를 찾고 계시더라고요. 항상 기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 중에 그로자님이 우리에게 뿌린 제일 중요한 떡밥은 대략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에란겔의 씨씨티비가 있는 이유에 관한 것이고, 두 번째는 비행기가 대체 왜 추락했냐는 것입니다. 만 힘센 친구들의 클래스는 뭐 다들 알고 계시죠? 네, 저와 우리 탐험대원들은 이미 이 떡밥들의 정체를 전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어, 첫 번째는 뭐 제가 따로 말씀드릴 필요도 없이 전에 나온 트레일러를 통해 이미 다 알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패스하고, 중요한 건 이제 두 번째인데, 여러분들은 이 비행기가 과연 어느 팀의 비행기인 것 같나요? 저항군? 점령군? 당연히 둘 다 아닙니다. 뭐 굳이 따지자면 잠깐은 저항군 쪽일 확률이 높겠지만, 중요한 건 이 비행기의 주인은 국적이 이들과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네, 썸네일에서 이미 보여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 비행기의 소유자가 미군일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렇다면 힘센 너구리는 과연 별게 없어 보이는 이 현장만 보고서 어떻게 비행기가 미군 것이라 확신할 수 있었을까요? 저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사람이 어딘가에 단단히 미쳐있으면 남들은 쉽게 알아차릴 수 없는 부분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거기에 매일같이 우리 힘센 친구분들처럼 뛰어난 밀덕분들이 제 귓가에 자꾸만 밀리터리 정보를 때려박아주시니 이걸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더라고요. 자, 그럼 첫 번째 힌트를 드릴게요. 한번 잘 봐보세요. 무엇이 보이시나요? 아마 비행기 꼬리가 보이시겠죠? 하지만 제 눈엔 하얀색 별이 보였습니다. 정신 나간 건 아니냐고요? 자, 다시 한 번만 봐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뭘로 보이시나요? 맞습니다. 많이 지워져 있긴 하지만 확실히 흰색 별이 틀림없어 보입니다. 어, 완전 제 말이 개 억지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것도 한번 봐볼까요? 아마 이젠 좀 확실히 보이실 겁니다. 이쯤에서 스마트한 우리 힘센 친구 여러분들은 저한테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너구리님, 근데 하얀색 별이랑 미군이랑 대체 무슨 상관이 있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에 대한 답을 아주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그냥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럼 뭐 대충 미군 마크라고 한번 쳐볼까요? 검색하자마자 뭔가 굉장히 낯설지 않은 별이 한눈에 딱 보이시죠? 네, 바로 클릭해서 보니 이것은 미군용 항공기 국적식별 기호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실물로 보면 더 감이 잘 오실 겁니다. 추락한 비행기의 마크가 좀 흐려지긴 했지만 완전 판박이죠? 아마 이쯤에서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주시는 분이라면 슬슬 개소름이 돋으실 텐데요. 왜냐면 제가 팔월 일일에 올린 영상에서 이미 미국의 존재를 예측했기 때문이죠. 만약 반란군을 지원하는 나라가 있었고 그것이 바로 미국이었다면 이 모든 게 전부 설명이 가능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 비행기 자체도 씨 백삼십이라는 미국 비행기이고, 배그의 정확한 스토리가 제가 추측한 것과 완전히 일치한다고까진 말씀드릴 순 없지만, 중요한 건 저는 이미 미국의 존재를 눈치채고 있었다는 거죠. 그럼 두 번째 증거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걸 잘 봐주세요. 아마 제 생각엔 비행기가 폭발하면서 그 안에 있던 보급품도 같이 이곳에 추락했던 것 같은데 정말 대놓고 Made in 유에스라고 써있습니다. 어, 무슨 말이 더 필요할까요? 끝으로 저는 이것 말고도 미군의 증거를 더 찾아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제가 다음 영상을 올리기 전까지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궁금해하실까봐 조금만 알려드리자면 힌트는 육십에 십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것으로 하고 한 가지 공지를 간단하게 드리자면 제 더빙 영상이 이제 거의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 제 변태 플레이가 그리우신 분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앞으로 이것도 하나의 시리즈처럼 만들 예정입니다. 그럼 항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끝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마치기 전 흥미로운 세 가지 사실을 추가하겠습니다. 일. 비행기 추락 지점과 저항군 비밀 초소의 근처가 굉장히 가까웠다. 이. 두 번째 증거였던 보급품의 정체는 티엔티였다. 삼. 응? 다같이 다같이 말해볼까요? 끝 끝 끝 끝 끝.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설. 저번에 보니까 outro를 아이유 삼 단 고음으로 해달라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아이유 삼 단 고음 버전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